여러분들 오랜만입쓰. <laughs> 요즘 제가 일이 좀 너무 바빠서 긴 영상은 잘 못 올리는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늘 저의 예약 시간을 제 위주로 잘 맞춰주시는 우리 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항상 꼭 하고 싶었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도 즐겁고 저도 즐거운 서강준님 헤어스타일로 헤어스타일 월드컵을 하면서 남자 펌 종류를 알아보도록 해요. 겨울이니까 파마들 많이 하시잖아. 서강준님은 펌을 한 것도 있고 고데기로 일회용으로 만든 헤어스타일도 있지만 일반인들은 보통 펌을 많이 하시니까 펌 종류로 빗대어서 해볼게요. 볼륨 매직 섀도우 펌, 볼륨 매직, 볼륨 매직 볼륨 펌, 볼륨 매직, 볼륨 매직 스왈로펌, 스왈로펌, 가르마펌, 에지펌, 가르마펌, 포마드펌, 리젠트펌, 리젠트펌, 가르마펌, 리젠트펌, 가르마펌, 가르마펌, 스왈로펌, 스왈로펌, 어두운 헤어 컬러, 밝은 헤어 컬러, 밝은 컬러. 서강준님은 물론 헤어널이시지만 서강준님으로 한 이유는 모든 헤어스타일이 어울리는 연예인 분 중 한 분입니다. 연예인이라도 모든 헤어스타일이 다 잘 어울리기 드물거든요. 물론 잘생겨서 다 잘 어울리는 것도 있지만 하얀 백지 같은 이미지가 모든 게 다 잘 어울려요. 예를 들어 박보검님, 송중기님 같은 연예인급은 아니더라도 주변에서 보면은 이렇게 하얗고 깔끔한 이미지의 미남들이 모든 애든 다 잘 어울릴 거야. 이유가 도화지가 깔끔하고 하얗기 때문에 어떤 그림을 그려놔도 다 잘 어울려요. 깔끔하게 생기셔도 도화지가 넓다거나 도화지가 깔끔하지 않다면 헤어스타일로 좀 더 커버를 쳐야겠죠. 서강준님은 착한 공룡상으로서 공룡상의 최고의 장점은 가르마 스타일이 잘 어울린다는 거. 하지만 서강준님은 가르마 스타일보다는 앞머리를 다 앞으로 내리시거나 아닌 가르마 스타일보다는 남자답게 확 드러내는 스타일이 더욱더 호감상으로 보일 수 있는 이미지예요. 서강준님은 뭐니뭐니 해도 이 머리가 진리. 서강준님, 이 머리 한 번 더 해주시면 안 돼요?